제14장 하나님의 부르심. 내가 지혜를 바라볼 때 그는 내가 주위를 돌아보게 하였고 나는 또다시 심판의 큰 방을 볼 수 있었다. 그곳에서 내가 이전에 만나본 적이 있던 모든 자들이 내 앞에 서 있는 것을 보고 나는 소스라치게 놀랐다. 나는 그들이 더욱 영광스럽게 보임으로 크게 놀랐다. 그들은 변하지 않았노라. 지혜가 말씀하셨다. 내가 변한 것이니라. 이전보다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도록 내 눈이 열린 것이다. 내가 나를 선명하게 볼 수 있는 만큼 다른 자들에게 임하는 나를 더욱 볼 수 있느니라. 나는 사도 바울을 바라보았다. 그는 도저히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찬란한 왕 같은 모습을 하고 있었다. 그에겐 대단한 권위와 위엄이 있음과 동시에 겸손함으로 광채를 더하고 있어 그 어떤 보잘것없는 사람이나 죄인이 가까이 해도 편안함을 느낄 것이라고 확신할 수 있었다. 나도 그렇게 되고 싶은 소원이 넘쳐나왔다. 나는 곧 다른 이들을 바라보고 내가 아는 사람들 중 가장 가까운 가족 또한 절친한 친구들처럼 느껴졌다. 그들을 향한 나의 사랑과 그들에 대한 나의 사랑을 표현하기엔 불가능했다. 세상의 그 어떤 교제와도 비교할 수 없을 것이지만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교제라도 이것의 소두 정도밖에 안 될 것이라고 추측했다. 그곳에는 거칠애, 이권 또는 권위가 없었다. 모든 자들이 서로 완벽하게 알고 있었으며 사랑은 모든 생각의 근원이었다. 이 가족과 영원히 함께한다는 것은 내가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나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나는 결사적으로 그들 모두가 나와 함께 하도록 원했으나 그들이 현재의 영역에서 벗어날 수 없음을 알고 있었다. 지혜는 또다시 내 생각에 답했다.
내가 너와 함께한 것 같이 그들도 너와 함께하리라. 기억하라. 그들이야말로 증인들의 허다한 무리들이니라. 내가 그들을 볼 수 없을지라도 그들은 너에게 지금과 같이 언제나 가까이 있느니라. 처음부터 나를 섬긴 모든 자들은 한 몸을 이루었고 그들 역시 앞으로도 너와 함께 할 것이나 나는 네 안에 있느니라. 나는 영원한 이곳에서 경험한 모든 것들이 어떻게 바로 이곳 심판대에서 발견되는 것보다 좋을 수 있는지 궁금했다. 심판은 모든 생각이 실상으로 나타날 때 왔던 것이다. 만일 아무것도 감추려 하지 않는다면 이것은 형벌의 심판이 아니라 자유케 하는 심판인 것이다. 자유는 빛과 함께하는 모든 것으로부터 오는 것이기에 그곳에는 상처난 모든 마음들이 드러나기를 소원하고 있었다. 사랑이 어찌나 큰지 나는 모든 것이 덮어지고 온전하게 될 것임을 알았다. 내가 나의 임재로 인해 느끼는 모든 것들은 실상이다. 지혜는 계속 말했다. 여기서 내가 형제들과 체험했던 사랑과 긴밀함은 모두 실상이다. 너의 모든 것은 내 안에서 이제 하나가 되었으며 내 안에서 자라는 것과 같이 같은 사랑에서 내가 자라갈 것이다. 내가 이렇게 할 때 같은 사랑이 다른 자들로 하여금 내가 체험했던 자유에 들어가도록 도울 것이다. 현재 세상에서 살고 있는 나의 백성이 나의 진실한 심판을 감수할 때 그들은 비로소 자유 안에서 걷게 될 것이며 나의 사랑으로 세상을 어루만지게 할 것이다. 이곳에 와서 멸망을 당하거나 또는 고통 겪는 것이 나의 뜻이 아니니라. 나는 각각 스스로 판단하여 내가 그들을 심판할 필요가 없기를 바란다. 이런 연유로 세상에 임할 나의 심판이 임박하고 있느니라. 그날은 세상이 믿고 회개할 수 있도록 점점 세찬 파도처럼 임할 것이니라. 세상이 나팔의 소리를 이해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나의 사자들의 임무니라. 내가 세상에서 함께 살아야 하는 자들 역시 내 몸의 지체임을 기억하라. 그들은 아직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으나 현재의 외모로 대하지 말고 그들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대할 것이니라. 너는 여기서 보고 있듯이 그들을 사랑해야 하며 그들 안에 있는 권세와 은혜를 보아야 한다.
너는 그들의 현재의 외모로 보지 않고 그들이 앞으로 변할 자들로 보는 것을 배워야 한다. 오직 나의 심판을 생각하며 나와 함께 거하는 자들이 다른 자들에게 역사하는 나의 능력을 볼 수 있다. 그렇다 하더라도 사람들에게 내 안에 있는 나의 능력을 보이려고 노력하지 말라. 다른 자들이 내 그대로의 모습을 보더라도 신경 쓰지 말라. 단지 다른 자들의 모습 그대로 보고 그들 안에 거하는 나를 보려 노력하여라. 네가 다른 사람들이 너를 어떻게 볼 것인가에 관심을 가지게 되면 너의 능력을 상실하게 될 것이다. 권세가 너의 목적이 되면 실제 권세를 상실하게 되느니라. 내가 네게 준 권세와 사역을 너는 알고 있다. 너는 사람들로 하여금 내 직분으로 부르게 하지 말고 내 이름을 부르게 할지니라. 그때 내가 너의 이름을 너의 신분보다 더 크게 하리라. 하늘나라에서의 권세는 너의 모습 그대로에서 오는 것이며 지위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너의 사역은 너의 역할을 말하는 것이지 너의 계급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 이곳에서 계급은 겸손, 섬김, 그리고 사랑에서 얻게 된다. 사랑을 더 많이 하는 집사가 더 적게 사랑하는 사도보다 더 높다. 세상에서는 선지자들이 나라를 흔들기 위해 사용될 수 있지만 이곳에선 그들의 사랑으로 알려지리라. 이것이 또한 너에 대한 나의 부르심이다. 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나의 마음을 가지고 섬기는 것이다. 이때 우리가 하나가 되리라.